4강 그 이상을 노리는 팀과 탈꼴찌를 원하는 팀이 오늘 목동에서 만났습니다. 1번 이용규, 2번 김원섭, 3번 안치홍, 4번 최희섭, 5번 차일목, 6번 나지완. 히어로즈 상대로 한 경기 출전을 했는데 바로 이 경기 이후에 2군으로 내려가고 말았습니다. 넥센 히어로즈의 타순 확인해드리겠습니다. 1번 장기영, 2번 김민우, 3번 강병식, 4번 유한준, 5번 클락. 이종환 선수 올 시즌 6경기 나왔습니다. 승패 없이 평균 자책점 4.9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안 되는 거거든요.
예.
보세요. 예.
바깥쪽에 볼. 김원섭 선수가 볼넷으로 1루에 나가고 있습니다.
류현진과도 맞대결을 하는데 강한 투수니까 맞붙었으니까.
예. 밀어친 타구 오른쪽에 뚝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김원섭 선수는 3루까지 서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5구 툭 갖다 댄 타구.
아하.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뚝 떨어지는 안타. 3루주자 들어오고 1루 주자는 다시 3루까지. 이런 부분에 대한 지적 아니었겠습니까?
예. 옆으로 벗어나는 투심을 던지든 이렇게 싱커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예.
밀었습니다. 오른쪽에 높은 타구 우익수 잡았습니다. 3루주자 태그업. 안치홍이 태그업해서 홈으로, 그리고 최희섭도 2루까지 들어갑니다. 스코어 2대0을 만듭니다. 차일목의 희생플라이.
그만큼 민감할 수밖에 없다. 긴장할 수밖에 없고
예. 떨어지는 거를 받아쳤습니다. 왼쪽에 안타. 1사 이후에 장기영 선수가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성공을 해가는 과정이니까.
잡아당긴 타구 3루수 앞을 꿰뚫고 나갑니다. 장기영과 김민우가 연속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2-1.
네, 또 당했어요.
결국 삼진으로
예, 두 개의 체인지업인데요.
4구 몸쪽.
아하.
자, 볼이 뒤로 흘렀습니다. 주자들 한 베이스씩. 자, 1루 주자도 한 베이스씩 더 갔습니다. 3루와 2루.
이것이 그 볼을
몸쪽 바짝 떴는데요. 몸쪽 공을 밀었습니다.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파울 지역 잡았습니다.
빠른 볼에 유한준이 당했어요.
타이밍이 안 맞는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예, 예.
김선빈의 타구는 왼쪽. 자, 넘어졌습니다만 뒤로 흘렀습니다.
아,
김선빈 어디까지? 김선빈 2루 돌아서 3루. 3루도 통과할지 3루에 멈춥니다. 김선빈으로서는 목동구장이 작은 것이 한이었겠습니다. 몸쪽으로 높게 갑니다.
넘어갈 것 같아요.
담장 쪽, 담장 쪽, 장기영 뒤로 담장 넘겼습니다. 시즌 2호 이종환의 투런 홈런. 스코어 4대0을 만듭니다.
힘이 뛰어난 이종환 선수인데 변화구 체인지업 다 노리면 안 되니까 그냥 빠른 볼 빠른 볼 하나 노리라 그런 이제 주문을 받는데 지금 초구도 노렸고 둘째구도 노렸. 둘째구는 힘이 장사인 이종환에 걸려들었어요.
예.
예.
클락이 초구를 퍼 올려서 오른쪽 담장을 넘겼습니다.
어쨌든 4회 초에 2실점을 할 때 김선빈의 타구 다이빙 캐치를 했는데 공이 마지막 순간에 떨어지면 잡지를 못한 3루타를 줬고 그것이 이종환의 투런 홈런으로 이어졌는데 일단 자기 수비 하나 좀 판단착오 나온 것은 만회하는 홈런이 나왔어요.
예. 예.
바로 딱 얹혀놓고 보고 내셔널리그는 옆쪽으로 가서 좀 보고 이러는데
2루 스크린을 넘겼습니다. 안치홍의 안타. 오늘 안치홍 2안타 게임.
분명히 이제 김민호에게 이기를 했기 때문에
예. 1루 아웃입니다.
아웃이에요. 예.
1루에서 떨어지는 볼 따라가지 않습니다. 10경기 동안 1패만을 기록하고 있고 평균 자책점은 4.00을 기록하고 있는 문성현 선수.
자기 아프지 않는데 잘못하면 그게 이상하게 비춰질 것 같으니까. 예.
자, 볼넷이 나왔습니다.
네.
풀카운트까지 가면서 볼넷.
일단 그건 낮게 던져야죠.
다시 몸쪽 붙었습니다.
히어로. 예. 그렇죠.
4구 왼쪽으로 멀리 끝까지 뻗어갑니다.
아하. 예, 장외예요.
나지완의 3런 홈런이 터졌습니다. 스코어 7대1을 만듭니다. 나지완의 어마어마한 타구가 나오면서 스코어 7대1. 시즌 4호 홈런 나지완. 괜찮습니다. 이번에도 퍼올린 타구 센터 쪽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
갔어요.
오늘 클락은 연타석 홈런을 뽑아내면서 넥센에서 유일하게 분전하고 있습니다. 시즌 7호 홈런 더 클락.
클락도 배트가 나오는 각도를 떨어뜨리는 각도를 조금 좁혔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전태현에게는 볼넷 홈런 홈런이거든요.
예.
상당히 타이밍 맞추기가 좀 편하고 볼을 보기가 편하고 그런 지금 이 투수인 것 같아요.
예.
그러나 이제 조명 감독이나 기아가 느끼는 건 좀 다를 게 왜냐하면 솔로 없는 두방이니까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볼넷 다음에 투런 스리를 맞는 것보다
예. 올 시즌 3경기 2.1이닝 동안 자책점은 단 한 점도 허용하지 않은 문현정 선수입니다.
공격 쪽에서는 보이지 않게 됐어요. 걔도 축구 대리 선수였거든요.
예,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이동하면서 잡혔습니다.
그러나 황재균 선수가 부상을 당하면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 밀어친 타구입니다. 우중간으로 갑니다. 우중간 멀리 가는데요. 우중간 갈라놨습니다. 원바운드로 넘어가면서 인정 2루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내기 번트라는 얘기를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태수 선수는 8경기 나왔고요. 4.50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한준 클락이 좋거든요. 예, 예, 이어졌어요.
밀어친 타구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찬스는.
김일경이 3루를 돌아서 홈으로 파고듭니다. 홈으로 옵니다. 스코어 7대3. 전태현 선수는 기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유한준의 타구 내야를 빠져나가지 못했어요.
예, 보세요.
플립토스 세이브예요.
야, 참 좋은 플레이 했는데요. 백핸드 플립으로.
예.
그래서 제가 보는 지금 이런 상에서의 강병식의 리드 스타트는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렇군요.
클락이 해야죠. 볼이에요.
낮은 볼 골라내면서 밀어내기.
예, 좋은 볼, 예, 안 주거든요. 예.
밀어내기 볼넷.
저게 한국 야구에 조금씩 이제 적응하는 거죠.
예. 21경기 3승 1패 8세이브 기록하고 있는 유동훈 선수입니다. 자, 베테랑 마무리 유동훈과 그리고 2년차 장영석 간의 맞대결. 3구 땅볼입니다.
아하!
유격수 1회 1루에서 아웃, 1루에서 아웃입니다. 병살타 경기 끝났습니다.
두 볼에서 정말 아까운 타구가 나왔네요.
결국 장영석의 병살타로 경기가 마감이 됐습니다. 전태현 선수가 고대하던 2승째를 챙겼고 유동훈 선수가 한 타자 아웃카운트 2개 잡아내면서 세이브를 올렸습니다. 이동학 선수가 시즌 첫 패를 안았습니다.